자, 도함수 활용하는데 이거는 이제 뭐 할 거냐면 도함수를 이용해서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뭐 찾고 뭐 방정식도 찾고 접선의 방정식도 찾고 부등식도 해결하고 뭐 방정식의 해의 개수는 몇 개고 이런 것들을 다 도함수를 이용해서 할 수 있어. 그 중에서 오늘 배울 거는 뭐냐면 접선의 방정식과 관련된 거야. 자, 순간 변화율, 미분계수가 뜻하는 게 뭐라 그랬니? 좌표 평면에서? 그렇지. 접선의 기울기를 뜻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미분에서 어떤 x값을 대입하면 그 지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그럼 봐봐. 어떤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이 함수에 접하는 이 선은 뭐냐? 직선이지. 그지? 직선의 방정식을 완성시키려면 뭘 알아야 돼? 기울기를 알고 점을 알든지 두 점을 알아야 되는 거잖아.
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뭘 찾을 수 있다? 기울기를 찾을 수 있다라는 거야. 맞니? 자, 그럼 이 위에 있는 점을 A, FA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기울기는 뭐가 되냐? 미분해서 A를 집어넣는 F'A가 기울기겠지.
네.
맞지? 그럼 자, 기울기를 찾았어. F'A라고 찾았어. 어디를 지나고 있어, 이 직선이?
A.
FA를 지나고 있지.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 우리 1학년 때 배울 때 어떻게 했냐면 기울기 x 빼기 무슨 a 더하기 b 이런 식으로 구했잖아. 맞지? 좌표 넣어서. 얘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y는 기울기가 f'a이고 기울기가 f'a이고 어디 지난다고? A, FA를 지난다라고 직선의 방정식, 접선의 방정식을 써줄 수 있겠지. 별거 없어. 기울기를 찾아서 넣는다 밖에 없는 거야. 알겠니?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한다고? 외운다고. 사실 외울 것도 아니지. 그렇지 않냐? 기울기랑 점을 대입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찾는 거니까. 알겠니? 요거를 정말 많이 써. 그래서 이거 반드시 기억해야 되고, 여기에서는 이제 타입이 어떤 게 있냐면, 첫 번째, 곡선 위에 있는 점을 알려줄 때 이런 타입이 있어. 그럼 기울기를 어떻게 해야 돼? 그 점을 대입하면 되는 거지. 얘를 바로 다 찾을 수 있다는 거야. 됐니? 두 번째는 곡선 밖에 있는 점을 알려줄 때. 그러니까 이런 거야. 얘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어떤 점이 A라는 점이 있대. 그리고 이 점의 좌표를 A, B다라고 알려줬어. 그 다음에 이 점에서부터 이 함수로 접선을 그을 거래. 그런 거야. 그럼 얘가 이렇게 접선이 그어지겠지. 어디 있는지 모르겠, 몇 개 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어질 거라는 거지. 그지? 그러면 우리는 기울기를 찾기 위해서 꼭 필요한 누구를 모르잖아. 누구를 몰라? 기울기를 찾으려면 누구를 알아야 돼? 그렇지. 여기 위에 있는 곡선 위에 있는 점을 알아야 되는데 지금 모르는 상태라는 거지. 맞지? 그러면 첫 번째 단계가 뭐겠니? 이거 찾아보자가 첫 번째 단계인 거야. 알겠어? 자, 그러면 이 점을 모르니까 어떻게 하냐면 미지수로 두고 t, ft라고 한다. 알겠니? 자, 그러면 t, ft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찾아봅시다. 어떻게 되니? 기울기는 f't가 될 거고, 그지? 어디 지난다고? T, ft를 지난다라고 직선의 식을 쓸 수 있겠지? T는 아직 몰라. 그지? 근데 이 직선이 이 직선의 방정식을 뜻하는데 얘가 어디 지나고 있니?
T
말고 A, B를 지나고 있잖아.
A
그지? 그럼 A, B를 이 직선식에다 넣어도 성립한다라는 얘기지.
네.
그러면 y에는 b를 넣고 x에는 a를 넣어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맞니? 그럼 a, b는 알아. 이미 주어졌단 말이야. 그럼 모르는 게 뭐만 남았니?
T.
T만 남았지. 뭔 소리야? T에 대한 방정식이 된다는 얘기지. 그럼 이 방정식을 풀면 t 값을 찾겠지.
네.
맞지? 그럼 t 값을 찾았으면 그 찾은 t를 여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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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으면 접선의 방정식이 되겠지.
방정식.
맞지? 자, 그러면 이 방정식을 풀었을 때 t 값이 한 개가 나오면 접선 몇 개란 소리야?
한 개란 소리지. 접점이 하나밖에 없는데. T 값이 두 개가 나오면 접선이 몇 개란 소리야? 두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다는 소리고, T 값이 세 개가 나오면 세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다는 거야. 다시 말해서 T의 개수가 바로 접선의 개수랑 같은 거야. 알겠니? 자, 이게 이제 두 번째 곡선 밖에 있는 점을 알려줬을 때 하는 건데, 얘도 역시 어떻게 푼다고? 여기서부터 출발. 알겠니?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누굴 찾는다? T를 찾는다. T를 찾은 다음에 어떻게 한다? T를 대입한다. 똑같아진다고. 알겠니? 자, 세 번째는 어떤 게 있냐면 점도 안 알려주고 뭘 알려주냐면 기울기를 알려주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얘를 해놓고 얘가 기울기가 m이래. 그러면 기울기는 알려줬는데 우리가 기울기 구하기 위해서는 누굴 알았어야 됐냐? 접점을 알았어야 됐잖아. 접점은 모르고 있는 상태지. 그래서 이 점을 역시 t, ft라는 미지수로 두고 기울기는 어떻게 찾지? F't라고 찾지. 어떻게 한다고? 는 f't라는 방정식을 만든다. 알겠니? 그러면 t를 모르는 상태고 t만 모르고 있으니까 t에 대한 방정식 형태로 식을 쓸 수 있겠지? 그럼 여기서 t를 구할 수 있겠네. 맞니? T를 구했으니까 뭘 할 수 있다고? 여기다가 대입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완료시킬 수 있다는 거야. 알겠냐? 내용 자체는 간단해. 기울기를 찾자. 어떤 정보를 활용해서 접점을 찾자. 여기까지 들어갈 수 있으면 니들이 전부 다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야. 알겠어요? 핵심이 뭐라고? 접점을 알아내자야. 접점을 알려주면 thank you. 접점을 안 알려주면 이 정보들을 이용해서 접점을 찾으면 되는 거고. 알겠어요? 자, 이 페이지에 있는 내용 똑같은 내용입니다. 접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생겨 먹었는가에 대한 얘기야. 자, 이건 좀 전에 얘기했어. 기울기를 알려줬을 때는 어떻게 하더라? 역시 접점을 찾는 걸로 시작을 한다. 알겠니? 그 다음 얘는 곡선 밖에 있는 점을 알려줬을 때는 역시 접점을 모르고 있는 상태니까 이 식에서 미지수로 두고 나머지 점을 대입해서 t에 대한 방정식을 풀어라 라는 거야. 자, 그 다음 요거는 이건 새로울 게 하나도 없다. 봐봐, 얘가 뭐라고 돼 있냐면 제일 위에 접선의 수직인 직선이래. 그럼 수직인 두 직선은 기울기끼리 곱하면 뭐냐?
마이너스 1이지. 그지? 그거 이용하는 거야. 자, 그럼 봐봐. 얘랑 수직인 애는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어졌겠지? 맞지? 그러면 얘의 기울기가 f't였다고. 그럼 얘는 뭐겠냐? 마이너스 f't분의 1인 거야. 그래야지 곱해야지 마이너스 1이 나오지. 자동으로 정해지는 거지. 그리고 마침 그 점이 똑같은 접점이래. 그럼 어떻게 하면 되니? 기울기는 마이너스 f't분의 1이고 얘가 어디 지난다고? T, ft를 지난다라고 하면 바로 그 접선과 수직인, 그 점에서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이 바로 나오는 거지. 알겠니? 내용이 별로 없어요. 아마 요건 뒤에 가서 문제 풀면서 같이 다시 한번 얘기하면 확실하게 이해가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 두 곡선에 동시에 접하는 직선인데, 봐, 얘처럼 요렇게 3차함수랑 위로 볼록한 애가 있는데, 이건 어떤 경우냐면 두 개가 접할 때야. 두 함수가 접하는 경우야. 당연히 그 접하는 지점에서 공통으로 접선을 그어줄 수 있겠지. 그렇지 않겠니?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 지점에서 똑같이 공통인 접선을 그어줄 수 있다. 그래서 이놈을 공통접선이라 그러고, 이런 형태에서 공통접선이 있다는 이 말에서부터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자, A, B지 여기가. FA는 얼마란 소리야? B라는 얘기지. GA는 얼마란 소리야? B지. 그래서 여기서 뭘 할 수 있다? FA와 GA는 같다는 식 하나. 찾을 수 있겠지? 자, 그럼 공통접선이니까 당연히 A, B에서 접선의 기울기도 똑같겠지. 그래서 F'A와 누가 같다고? G'A도 같다라는 식 하나 더. 두 개의 정보를 찾아낼 수 있다. 됐나? 식이 몇 개, 여러 개 만들어졌으니까 그 다음에 할 거는 뭐 연립방정식 관련된 뭔가를 하면 되겠지, 그지? 자, 근데 봐. 공통 접선은 꼭 이렇게 접하는 경우 말고도 생길 수 있어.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얘가 이렇게 있고 얘가 이렇게 있어. 안 접하잖아. 안 만나잖아. 그렇지만 공통인 접선을 그어줄 수도 있겠지. 맞지? 근데 얘는 특징이 뭐냐면 이 접하는 지점의 x좌표가 다르다는 거야.
알겠니? 얘는 이 그래프 자체가 접하고 있기 때문에 그 만나는 지점이 똑같은 거였고, 얘는 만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x좌표가 A, 얘를 B, 그럼 얘는 FA, 얘는 GA라고 쓸 수 있으니까 GB라고 쓸 수 있으니까 이거 사이의 관계는 FA랑 GB 사이의 관계는 뭐라고 얘기해 줄 수가 없어. 근데 뭐는 아냐면 F'A와 G'B는 기울기가 어때? 같다라는 건 알 수 있다고. 알겠니? 당연한 거잖아, 그지? 동일한 직선을 가지고 하는 거니까 기울기가 당연히 같아야 되겠지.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롤의 정리. 벌써 끝나고 있어. <laughs> 뭐야? 할 게 이리 없어. 두 개를 할 걸 그랬어. 자, 롤의 정리 중요한 거다. 굉장히 중요한 거고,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거야. 니들 함수의 극한 연속 미분계수 여기 넘어오면서 이거 하면서 너무 당연한 정리들이 몇 개 있지 않았냐?
네.
예를 들면 최대 최소 정리, 그 다음에 사이값 정리, 연속인 함수에 대해서 이런 정리가 성립한다는 게 너무 당연한 얘기였잖아, 그지? 얘도 가만히 보면 굉장히 당연한 얘기야. 사실은 이거를 증명해서 이거를 증명하라라는 서술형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 그 서술형 문제가 나오면 쌤이 지금은 안 하고 학기 시작하면 다시 그 부분을 해줄 텐데 그거를 그냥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적으면 돼. 어? <laughs> 똑같이 적으면 증명을 할 수 있는데 내용 자체는 굉장히 간단하거든. 예를 들면 이런 거야. 함수가 이렇게 있어. 그래서 여기가 A이고 여기가 B라는 점인데 어떤 상태냐면 FA와 FB가 <clears throat> 같은 상태야, 지금. Y 값이 똑같은 상태야. 자, 그러면 이 A라는 점과 이 B라는 점을 연결했는 선의 평균 변화율은 얼마야? 빵이지. Y 값이 같으니까. 빵이야. 자, 그러면 봐봐. 평균 변화율이 0이지. 순간 변화율이 0이 되는 지점이 여기 있니? 이 사이에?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는 데가 있겠냐? 이걸 물어보는 거야, 지금. 어때? 당연히 있지 않냐? 여기에? 맞지?
당연히 여기 어디 꼭지점에서 접선이 0이 되는 점이 있겠지. 왜 그러냐면 봐봐. 접선의 기울기가 여기서는 어때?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플러스지. 여기서는 어때?
마이너스.
당연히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부드럽게 전환되는 과정에서 0을 지날 수밖에 없다고. 그렇지 않냐? 그래서 순간 변화율이 0이 되는 어떤 C 값이 당연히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하는 거잖아. 이게 롤의 정리라고. 알겠니? 그래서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뭐를 찾아라 이러면 어떻게 되냐면 봐봐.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애를 찾을 때 이렇게 해서 내가 평균 변화율을 찾아. 그지? 근데 롤의 정리는 평균 변화율이 0일 때 얘기를 하는 거거든. 이놈과 누가 같다고? 순간 변화율이 같아지는 C라는 지점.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C 값이 당연히 이 사이에 적어도 하나는 있지. 근데 왜 적어도 하나라 그랬을까? 그렇지. 이런 거야. 얘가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잖아. 그지? 맞니? 그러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런 식으로 대빵 많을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 그래서 롤의 정리 관련된 문제 풀 때 그냥 이 방정식 풀면 되는 거야. 알겠어? 알겠니? 자, 근데 얘가 원래 모양이 이렇게 더 있다고 쳐보자. B 이후로도 그림이 더 있어. 그러면 내가 미분해서 0이 되는 점을 찾을 때 여기도 튀어나오겠지. 맞지? 여기도 뭔가 하나 생길 수도 있잖아. 근데 롤의 정리를 만족시켜주는 C 값은 여기를 C라 그러고 여기를 D라는 점에서 그렇게 나왔다고 치자. 그러면 니들은 답을 누구라고 해야 되냐면 D는 지우고 C라고만 얘기해야 돼. 이거 자체가 어디서 어디 사이에서만 묻는 거냐면 A와 B 사이에 최소 하나 있다가 롤의 정리거든. 알겠니? 그래서 A, B 범위 밖에 있는 혹시 미분해서 0이 되는 점이 있더라도 걔는 배제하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거 쌤이 증명하는 거는 학기 시작하면 다시 해줄게. 지금 해봐야 뭐 까먹고 뭐 소용없다. 그 다음에 평균값 정리야. 얘는 증명은 롤의 정리로 증명을 하는데, 롤의 정리를 이용해서 증명을 하는데, 롤의 정리는 평균 변화율이 0일 때였잖아. 근데 얘는 0뿐만 아니라 다른 평균 변화율을 가질 때도 적용시킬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좀 더 일반적인 거야. 그럼 얘가 이렇게 돼 있다.
그러니까 롤의 정리는 아까 전에 롤의 정리 이거는 어떨 때라고? FA와 FB가 같을 때야. 알겠니? 얘는 FA랑 FB가 달라도 쓸 수 있어. 여기가 B야. 평균 변화율이 얘지. 맞니? 저 평균 변화율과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아지는 지점이 당연히 존재하겠지. 어디에? 이렇게 이렇게 존재하잖아. 어디 사이에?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있다. 알겠니? 그래서 얘를 풀 때는 똑같이 이걸 쓰는 거야. 알겠니? 근데 롤의 정리는 얘가 0이었던 거고 얘는 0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지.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니냐? 그지? 요거는 넘어가도 됩니다. 별거 아니니까. 끝이야. 문제풀이로 <laughs> 넘어갑니다. 오늘 좀 빨리 문제풀이까지 좀 빨리 끝내고 질문 있는 사람 질문 좀 하고 보충이 필요한 사람 보충 좀 하고 그럽시다.
방학 안 해요?
우리?